안녕하세요. RoA_Darling입니다. 로아는 주변에서 물려받은 물건이 참 많은데요. 오늘은 각종 모자들을 꺼내봤어요. 로아에게 가장 잘 어울려 보이는 모자를 골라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앞으로 업로드할 영상들을 통해서 틈틈이 코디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우리 로아한테 뭐가 제일 잘 어울리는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도 여쭤볼 거야. <laughs> 아, 귀여워. 군밤 주세요.
군밤 주세요.
군밤 20개요.
You must come back home.
<laughs>
떠나간 마음보다 따뜻한.
서태지 같아, 로아야. 서태지 씨, 오랜만이네요. 젊어지셨다. 로아야.
놀러 갈 거예요.
아, 꾸러기 같아요.
<laughs>
졸려요? <laughs> <laughs> 그림 그리러 갈까? 로아. 아, 예뻐요. <laughs> 초상화 좀 그려주세요. 싸게 해주세요. 내 맘속에 저장. 토끼? 오, 깡총. 어디로 가느냐? <laughs> 토끼, 토끼. 아이고. <laughs> 기린? 기린씨? 어. <laughs> 안녕. 안녕하세요. <laughs>
무시무시한 공룡이에요.
모자가 좀 작으시네. <laughs> 공룡인지 계란인지 모르겠네. 응? 계란 같아. <laughs> 아이스크림 알바생. 아이스크림 주세요. 성냥 주세요. 우리 이쁜이? 아, 성냥 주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등산 가시나요? 관광객 같네? 아, 예쁘다.
유치원 등원 모자 같은데 나는?
<laughs>
캔디 모자 같다.
아이고, 침. 와, 침 좀 봐. <laughs> 옆모습이 귀엽네. 로아, 안녕. <laughs> 안녕. 어디까지 이게 <laughs> 모자 너무 길다. 아, 몰라. <laughs> 아, 웃겨. <laughs>